네, 안녕하세요. 상추입니다. 오늘 시간에는 안장 교체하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육각 렌치를 준비하시고요. 네, 맞는 이 육각 렌치를 여기 너트에 꼽아주시고 돌려서 이 부분을 고정한 거를 풉니다. 혹시나 끼운 상태에서 육각 렌치를 돌리는 게 힘드시면 이렇게 시트 클램프를 이거 풀어서 빼셔서 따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안장을 분리해줬으면 새로 낄 안장을 준비합니다. 이렇게 홈이 파여져 있는 거 두 군데를 같이 결합시킵니다. 요렇게. 그 후 안장을 넣고 또 하나의 끼는 이것을 이용해서 두 개를 결합시킵니다. 이렇게 장착이 완료되면은 다시 시트 포스트에 넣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프레임에 장착하여서 피팅을 한 후 마치면 됩니다. 네, 그럼 지금까지 안장 해체와 조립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. 재미있으셨으면, 아니, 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